안녕하세요. 엄마는 화가예요. 마늘을 오늘 캐는 날이거든요. 마늘이 엄청 많아요, 지금. 작년에도 엄청 마늘 농사를 많이 졌는데 다 잘 졌어요. 근데 올해도 이렇게 마늘 농사를, 요거는 코끼리 마늘이에요. 코끼리 마늘. 요 코끼리 마늘이 여기 엄청 크고 아주 매콤하고 맛이 좋아요. 여기는 홍산마늘이에요. 홍산마늘. 이렇게 마늘이 잘 됐어요. 저장성도 좋고 이렇게 키우기도 좋고, 그리고 병충해가 없어요. 아, 요거는 대만마늘. 옥수수청 한 줄을 심었더니 잘 자랐네요. 그리고 요거는 코끼리, 코끼리 마늘이에요. 요 마늘은 홍산마늘, 홍산마늘이에요. 굵기가 굵어요. 여기는 대만마늘이에요. 대만마늘도 엄청 잘 됐어. 이것 좀 봐. 세상에. 올해 아주 마늘이 대풍이 되네. 마늘을 오늘 캐는 날이거든요. 마늘이 엄청 많아요, 지금. 어, 홍산 마늘이에요. 홍산. 홍산. 이렇게 홍산 마늘이 되거든요. 요 마늘이 홍산 마늘이고, 또 요거는 스페인 마늘이에요. 스페인산 마늘인데 요번에는 요거랑 요거랑 저 홍산 마늘이랑 요거랑은 저장해도 좋은 마늘이에요. 그리고 요새 밤마늘이 나오는 거라서 이게 저장성이 좋거든요. 음, 요, 요런 거를 사시면은 저장하기가 엄청 좋아요. 마늘 장아찌를 담가도 요거는 어, 어, 물르지를 않고 아삭아삭한 게 맛있어요. 캤는데 요렇게 굵어요. 어, 요 얼마나 굵어. 이렇게. 요거 지금 한낮 오전에 캐갖고 오후에 지금 말려놓은 거거든. 이렇게 좀 가벼우네요. 이렇게 마늘이 엄청 이렇게 굵어요. 요렇게 굵은 거하고 이렇게 가늘은 거하고 엄청 굵어, 굵지요. 이거 봐. 이렇게 굵기. 이렇게 엄청 굵어요. 마늘이 보편적으로 다 굵으네요. 굵은 거를 선별을 해서 어, 마늘을 드릴 거니까 어, 주문을 해주세요. 요거는 홍산마늘.
저장성이 엄청 강해. 요게 음, 오래 두고 내년 삼월달까지 먹어도 썩지도 않고 그대로 있어요. 그래서 저장성이 좋아서 요 마늘을 다 선호하고 있답니다. 음, 이렇게 굵어. 엄청 굵지요. 그리고 이 아저씨는 오늘 마늘을 캐시느라고 엄청 고생을 많이 하셔요. 자, 아저씨, 오늘 저 마늘이 수확이 어때요?
많이 나왔어요.
많이 나왔어요? 음, 크기는 얼마나 커요? 마늘이 엄청 크지요? 음. 어, 올해 여자까지 우리 마늘 농사 짓던 중에 제일 농사를 잘 지었어요. 그래갖고 아주 마늘이 엄청 이렇게 굵어요. 홍산 마늘은 팔을 거는 없어요. 올해는 내년에는 다 심을 거거든요. 네, 팔으려면 아저씨 몰래 음, 조금 팔을 예정이에요. 이 아저씨가 못 팔게 하거든. 음. 네, 엄마는 화가예요. 구독 좀 눌러주세요. 좋아요도 좀 눌러주시고요.